어, 인천 남항입니다. 인천 남항인데 오늘 지금 이제 현재 시간 여덟 시인데 주차장이 아직은 좀 널널한 편이네요. 인천 남항에서 슈퍼노바호 타고 마지막 갑오징어 서해안권에서 낚시를 좀 해보려고 왔습니다. 우후!
오.
예! <laughs> 방송 보면 계란만 나오는 줄.
그나마 좀 낫네. <laughs>
선장, 선장님한테 자랑하기.
선장님, 선장님 무서워하는구나, 진짜로.
내가 어쩌다가 이런 시세. <laughs>
선장님 무서워하네, 진짜로.
제일 무서워요. <laughs> 어필해야 돼 항상. <laughs> 벌럭 벌럭. <laughs> 벌럭 벌럭. 아, 삼 번 써보자. 아니 어제 삼 번 보라색깔 잘 물었거든. 어, 뭐야 이거? 어? 뭐지 이거?
이거를 잡았다고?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방송 안 하잖아.
예. 어, 물, 물. 어, 예. 죄송합니다. 입에는, 입에는 선장님 눈에서 살기가 나온단 말이야. <laughs>
나이스. 오, 그 사이즈. 우후.
선장님 볼 때까지 들고 있어요. 빨리 하래.
<laughs> 혼났어.
야, 야, 선장님 이러는데?
그랬는데 혼났어. <laughs>
쌤 봐봐, 봐봐.
아이.
이거 봐, 이거 봐.
나 선장님 볼 때까지 기다릴 거야.
바닥에 튀고 있노? 힘을 다 빼더라.
<laughs> 선장님 귀찮대. <laughs> 선장이, 선장님 손, 손동작이 좀, 좀 작아지고 있어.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이게 <laughs>
요즘 저기 그
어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뭐, 진짜.
아유, 나는 tinsel 들고 쭈꾸미도 안 잡지. <laughs> 광역 도발. <laughs> 지금부터 쭈꾸미 한 마리당 감점 일 점. <laughs>
아니,
마이너스 일 점.
아,
나 오늘 대가 살 거야.
나중에 보여줄 게 없어. <laughs>
그러니까, 사진을 못 찍어.
아니, 그러니까 tinsel 자체가 감자, 감자 애들, 감자랑 물방개급 애들이 tinsel이 반응이 상당히 많아요. 현상님, 현상님 최하 이런 거 정도는 잡아줘야지 그래도.
나이스.
오랜만에 잡아,
그가 열받았다.
아? 어?
아우. <laughs>
아니, 뭐, 꿈은 아니잖아?
어우. <laughs>
딸깍.
아니 어떻게 이렇게 짜. <laughs>
말이 끌리기는 최고라고. 살살살살 꼬셔가지고 딸깍딸깍 하고 쭉 하고 올라오고.
부럽다.
너무 짜증내서 원래
<laughs>
아, 씨. 와우.
나이스.
하고 있는지도 몰랐다.
야.
쏘리 쏘리.
아이, 롤.
아이고 편해라.
아유, 아유, 얘기를 망가질라 그랬다고.
아이고 편해라. 막 폭발적이진 않네. 원래 심해 거는 막 때려야 되는데.
음.
좋은 게, 일일이 좋은 게 치잖아.
어, 어.
그러면은 얘가 알아서 그거 지가 풀려나가는 거 조절을 해줘.
음.
감는 속도를. 히트마!
나이스. 또야?
비결이 뭐예요?
전동릴을 쓰면 돼요. <laughs>
아, 이거 안 되겠는데. 방해 공작 들어가지고.
아, 왜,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laughs>
줄 걸어야지 안 되겠어.
밥이야, 밥. 그래도.
와, 어떻게 저 수심에 또 저게 나오냐. <laughs> 진짜.
랄랄라.
와.
자, 마리수는 올라가고요. 나는 몇 년쯤 있어서 안 써. 어. 또?
아, 이거 감사합니다.
아직도 아닌데, 이거는.
여기서? 다섯 개? 전동릴, 전동릴. 전동릴에 위치 추적 장치가 있다니까.
어, 나이스.
텐션 잘 잡아줘야 된다, 태호야. 여기는 텐션이, 그러니까 네가 이제 바닥에 대고 있잖아.
어?
어?
응.
그러면은 얘가 줄이, 돌이, 봐봐. 돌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런 지형에서는 그냥 곡선을 띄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바닥 유지 잘 돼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감이 떨어져. 계속 바닥 확인해주면서 슬랙 좀 감아줘야 돼.
응.
광어 다운 샷 하듯이. 슬랙 처리가 제일 중요해요.
왜 텐션이 안 먹지? 텐션이 안 먹으면 안 되는데?
오!
어허.
너무 커.
어.
나이스.
옆으로 걸리니까 사이즈가 적어 보이는구나.
<laughs>
으, 쏘리 쏘리.
괜찮아.
와우.
나이스. 오,
아, 아, 아,
똑 떨어져라, 똑.
아, 난, 난 갑인데, 아.
똑 떨어져라.
와, 이게 지금 완전 그거네. 피딩이네.
뭐다.
잠시만요. 아, 와.
이렇게 안 나올 리가 없는데.
만원 쭈꾸미네.
형들 몇 호야? 이십 호?
이십.
펑 이십? Nice.
사무장님, 산란갑. 산란갑 사이즈. 죄송합니다. 나오는데?
와, 사이즈도 좋다.
Good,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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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멀쩡한 줄 감으라 그래가지고.
예, 저, 저예요. 저기 잠깐. 어, 어, 어.
나온
아.
왜? 좀 더
후후.
뭐야, 이 쭈꾸미.
나이스.
좀 안 나오겠다.
어? 아. 미치겠다. 얘 데미지 많았다.
터졌어?
아. 아.
오, 나이스. 오, 그 사이즈.
오, 사이즈 좋다.
네, 잠시만요. 거기 안 걸렸네?
어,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아,
이 창에 걸린 거야, 이 배.
살아있어?
어. 물대포를 그냥 오지게 쏘니까. 그,
어, 소리.
아, 괜찮다니까. 나도 일 점 오 먹고. 후!
그때가 그냥 나는 그냥 이십다.
어우. 후후.
뭐 하나 찍어야 돼. 썸네일. 아,
나는 오늘 오길 잘했어.
어제 왔으면 지옥이었지.
<laughs>
어제.
아니, 나 그런 걸 네가 알려주잖아. 어, 이럴 때 줄 놓으면 안 된다.
어떤가?
아까도 계속 걸리다가 이제 안 걸리잖아. 나는 갑 지금? 아니, 끝보기였어 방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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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란갑 사이즈네.
오, 유후.
야, 제주도 사이즈가 나왔네. 제주도 사이즈가.
우와, 씨야. 아! 야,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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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오! 들어갔어.
아이씨! 아! 아, 아, 이만했는데, 씨.
나이스.
야, 씨, 진짜 큰 건, 아니, 진짜 큰 건 날라가고, 씨.
귀요미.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오!
어.
대가리 봐라. 거기다가 또 거기, 저기 걸렸네.
야, 이거 또, 또, 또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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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눈깔이. <laughs> 눈깔이, 눈깔이 찔렀어, 눈깔이.
<laughs> 에코만 떨었네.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전동물 올려. <laughs> 뭐야, 씨.
뭐야?
어, 날아가는 건가? 뭐야, 이거?
아이, 메추리. <laughs>
<laughs>
메추리.
야, 야, 이씨, 뭐 지기나 하는 줄 알았네.
나이스.
오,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Nice, nice, nice.
어. 자, 중간 사이즈 좋습니다.
커프? 커프?
천천히 하세요. 잡고 있을게요. 오케이.
Nice.
하나가 뭘 그렇게 연태 일으켜가지고.
오, good size.
오! 갑, 갑, 갑.
그,
좋아, 좋아, 좋아. 자, 이게 조그만 애들 다 방생하고 지금 애들 사이즈가 붙였어요, 붙였어 지금. 예. 방생할 거 방생하고 지금 이렇게 잡은 거라 지퍼백 엄청 큰 겁니다. 예. 아무튼 갑오징어 시즌 아직 조금 더 할만할 것 같아요. 다들 참고하시고, 예, 행복한 낚시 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지금 오늘 또, 또 이만큼 또 김종문 사장님이 오늘 육십 몇 개 하신 것 같은데, 아니 왜 이렇게 자꾸 갖다 주시는 거예요? 안 들고 가시고.
어린아이, 어린이들한테 많이 뭐 좋은 말, 좋은 거 많이 많이 먹게 해줘요.
아, 아, 제가 매번 감사합니다.
마, 맛있게 어린이집에서 먹을 수 있게 그렇게 해줘요.
아, 예, 고맙습니다. 아유, 진짜 매번 감사하네, 진짜 이거.